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엉뚱연구소. 엉뚱연구소 이번에는 다이너마이트 삼 탄인데요. 다이너마이트로 할 수 있는 것 중에 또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과연 요 밑에다가 다이너마이트를 놓으면 나무가 터질까? 이 생각이거든요. 나무도 같이 터질지 너무너무 궁금해서 제가 이렇게 다이너마이트를 다 구매를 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제가 좀 궁금한 건 이 작은 나무, 작은 나무가 제일 먼저겠죠? 작은 나무를 한번 터뜨려 볼 건데요. 아, 이거 과연 터질까? 아, 불 붙여! 도망가! 이 정도면 되겠죠? 호! 헐! 작은 나무 터졌어. 옆에 있는 것까지 같이 터졌네요? 헐. 헉, 야, 이러면은 이따가 여러분들 저 큰 나무도 일단 터뜨려 볼 건데, 어, 몇, 좀 많이 모여있는 곳 가서 중앙에 있는 나무를 한번 터뜨려 볼게요. 헐, 야, 이걸로 숲도 없앨 수 있겠다. 대박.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어, 쩔어! 완전 쩔어요! 우와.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저 큰 나무를 터뜨릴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헐, 나무 안 터질 줄 알았는데 터지네요. 음. 오. 불 붙여, 도망가! 과연? 어! 대박 사건! 여러분들, 이 큰 나무도 터져요! 큰 나무도 터지네요? 그럼 당연히 체리나무도 터지겠네? 헉! 그러면 저희가 작은 나무, 와, 야, 이거 되게 대박 사건이다. 이거 빨간 나무도 터뜨려보고 싶다. 헐, 이거 진짜 궁금해. 다이너마이트로 팬텀나무까지 캐지려나? 그거는 모르겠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체리나무 숲이 있잖아요. 체리나무도 당연히 캐질 텐데 과연 몇 그루 정도까지 날아갈지가 궁금하네요. 헐. 그러면 여러분들 바로 밑에 아니고 한 이쯤에다가 해도, 가운데쯤에다가 해도 터, 터질까? 그, 그것도 궁금해. 우와. 도망가! 과연? 어! 가운데쯤에다가 해도 터집니다, 여러분들. 와, 대박 사건. 게다가 이 파편들 정말 처참하군요. 와, 대박이다. 여러분들 진짜 이거, 와. 야, 다이너마이트 하나면은 나무 완전 다 아작낼 수 있겠는데? 근데 또 보면요, 여러분들. 나무가 그대로 남아있지도 않아요. 그냥 남아있는 게 아니라 거의 막 터져서 사라져 있어요. 와.
어, 아니네. 요, 여기에 있네, 여기에. 우와. 아, 그냥 터져서 그냥 파편들이 날아다니네요. 와, 대박이다. 와, 나중에는 그러면 이거, 야, 대박인데? 일단은 저는 그러면 빨간 나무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까지 될지는 몰랐는데, 와, 빨간 나무 되면은 아마 팬텀나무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팬텀나무도 될 것 같아요. 소름 끼쳐. 빨간 여러분들 도착했습니다. 네, 아, 밤이 되어버렸지만, 네, 어쨌든 도착을 했고요. 저는 다이너마이트를 한 이, 이쪽에다가 놓고 제가 저쪽으로 도망가면 되겠죠? 요, 이쪽에다가 놓고, 아니야, 근데 안 뽑힐 수도 있으니까 얘를 좀 나무 근처에다가 좀 둘게요. 야, 근데 내 자동차도 터질 것 같아. 도망가! 엄청 튀어야 돼! 지금은 도망쳐야 한다. 우와! 우와, 대박. 여러분들, 빨간 나무도 터집니다. 하지만 빨간 나무는, 빨간 나무는, 어, 이제 너무 단단해서 근처에 있는 것까지 터지진 않아요. 와, 역시, 역시 빨간 나무. 하지만 빨간 나무도 터진다. 그리고 내 자동차도 터졌다. 자동차 어디 갔네? 자동, 자동차 터졌습니다. 네, 저는 걸어가야겠어요. 하지만 전 지금 아무거, 아무 아이템도 갖고 있지 않으므로 저는 리셋 게임을 한번 해서, 어, 그냥 바로 죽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 머리가 대머리가 되었다. <laughs> 예, 저의 집으로, 저희 집에서 다시 태어났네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 어, 다이너마이트 삼 탄은 이렇게 한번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 뭐 잘 활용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것도 역시 주변 사람들한테 쓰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엉뚱한 엉뚱연구소 다음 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염!